평이 펼쳐집니다. 좌안으로는 금강이 흐르고요. 이 세 개가 어울려서 정말 장관입니다. 멋지고 아름다운 성당포구가 여기서 약 오백 미터 남짓합니다. 성당포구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을 만나 오래전에 성당포구가 융성했던 시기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.
그전에는 여기 바로 그냥 애들도 요 이게 대문학교가 강이니까 도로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. 배가 많은 게 배 미끄러도 막 빠지고. 근데 그때만 해도 배 이거 될 적에는 참 여기 살기가 좋았었어요. 뭐 모든 그 저 고깃배들이 많이 들어오고 막 이 군산서 이 저 소금배나 이런 저 옛날에 미국서 일 같은 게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그런 거 여기서 하차하고 막 그래서.